김용빈, 여의도 식당에서 포착된 의문의 만남, 연애 금지 위반, 팬들의 궁금증 폭발. 티비 조선 예능 프로그램 마이웨이, 마이웨이 녹화를 마친 직후 가수 김용빈이 매니저와 함께 서울 여의도의 한 식당에 모습을 드러냈다. 그러나 그 자리에 한 여성의 동행이 포착되면서 현장은 순식간에 술렁였다. 현장에 있던 목격자들에 따르면 김용빈은 매니저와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며 자리에 앉았고 잠시 뒤 등장한 한 매혹적인 여성이 함께 동석했다. 식당 분위기는 차분했지만 스타 김용빈의 존재는 이미 주위를 긴장하게 만들었다. 왜 하필 매니저와 함께 여성을 만났을까? 라는 의문이 쏟아진 건 당연했다. 더 큰 파장은 연애 금지 조항 때문이었다. 김용빈의 소속사가 과거 신인 시절부터 공식 연애 금지 규정을 명확히 언급한 바 있어 팬들은 즉각 반응을 보였다. 혹시 규정을 어긴 건가? 단순한 업무 미팅일 수도 있지 않나? 라는 상반된 의견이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다. 일부 팬들은 불안감을 감추지 못했다. 용빈 오빠는 지금 커리어 최고의 정점에 있는데 이런 루머가 괜히 발목을 잡지 않았으면 좋겠다. 반면 또 다른 팬들은 오히려 성숙한 태도를 보였다. 가수도 사람이다. 누구를 만나든 존중해야 한다. 중요한 건 그의 무대와 음악이다. 엔터테인먼트 업계 한 관계자는 스타와 매니저가 함께 만남을 가진 자리라면 업무 협의일 가능성이 크다며 추측을 내놓았다. 그는 신인 작곡가, 광고 관계자 혹은 방송 제작진일 수도 있다. 하지만 당사자가 직접 입을 열지 않는 이상 모든 것은 추측에 불과하다고 강조했다. 심리학적으로도 흥미로운 대목이다. 대중은 스타의 사생활에 본능적으로 호기심을 가지지만 동시에 내가 지켜야 할 존재라는 보호 본능도 함께 느낀다. 그렇기에 이번 사건은 팬들의 감정선을 더욱 복잡하게 흔든다. 특히 김용빈이 최근 수많은 공연과 방송으로 티비 조선의 황금알이라 불릴 정도로 주목받고 있는 시점이라 작은 해프닝도 큰 파급력을 가져올 수 있다. 현재까지 여성의 정확한 정체는 알려지지 않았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번 사건이 김용빈의 이미지와 커리어에 새로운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이다. 이 만남이 단순한 업무 협의였는지 혹은 개인적 인연이었는지는 시간이 지나야 밝혀질 것이다. 그러나 한 가지는 확실하다. 대중의 시선은 지금 그의 모든 발걸음을 주목하고 있다. 언론의 과열 취재, 그리고 소속사의 침묵 전략. 여의도 식당에서 포착된 김용빈의 만남은 곧바로 언론의 표적이 되었다. 다수의 온라인 매체들은 김용빈, 매니저 의문의 여성과 동석, 연애 금지 조항 위반, 팬들의 충격 등의 자극적인 헤드라인으로 기사를 쏟아냈다. 심지어 일부 언론은 여성의 신원을 추측하는 무분별한 보도까지 이어가며 사실 확인조차 되지 않은 정보가 급속도로 퍼져나갔다.
흥미로운 점은 소속사의 태도다. 보통 이런 경우 소속사는 빠른 해명 자료를 내며 불필요한 오해를 차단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그러나 이번 사안에서 김용빈 측은 사실 확인 중이라는 짧은 답변만 남긴 채 추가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다. 불필요한 해명을 내놓았다가 또 다른 의혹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지금은 오히려 시간을 두고 이슈의 관심이 분산되기를 기다리는 것이 현명한 판단일 수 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사건은 오히려 팬덤의 결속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고 있다. 커뮤니티와 팬카페에서는 가짜뉴스와 억측으로부터 오빠를 지켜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졌고, 일부 팬들은 직접 항의 메일과 성명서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까지 전해졌다. 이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스타를 향한 집단적 보호 본능으로 발전한 모습이다. 지금 상황은 위기일 수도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기회로 작용할 수 있다. 진실이 밝혀지고 소속사가 적절한 시점에 해명한다면 대중은 오히려 악의적 루머에 흔들리지 않는 아티스트라는 긍정적 이미지를 가질 가능성이 있다. 여성의 정체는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고 김용빈 측은 말을 아끼고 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이번 사건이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스타와 팬덤, 언론, 그리고 대중심리가 어떻게 얽히는지 보여주는 한편의 드라마라는 사실이다. 김용빈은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신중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